네, 안녕하세요. 감재짱TV의 감재짱입니다. 네. 자, 이게 섬에서 지금 갯벌 산책을 나왔습니다. 네. 자, 지금 물이 빠지고 있는데요. 자, 섬에서 뭐가 나는가 좀 한번 산책하면서 리뷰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는 자, 잠진도입니다. 영종도와 무의도 중간에 있는 섬 잠진도입니다. 지금 물이 많이 빠졌습니다. 네, 저렇게 여기 앞쪽에 있는 거는 샤크섬이고요. 여기가 일출 명소입니다. 네. 자, 이렇게 설 명절 연휴를 맞아서 이렇게 섬에 캠핑을 왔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조기를 캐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네. 자, 뭐 좀 잡았어요? 뭐 좀 잡았어요? 아우, 굴이에요? 굴 캐셨구나. 아우, 많이 캐셨네. 이렇게 젤젤한 게 토종이라서 또 맛있지. 젤젤한 게. 아우, 이것도 알 까놓으면 아주, 아주 토종이라서 아주 맛있는 굴이네요. 아주 젤젤한 거. 아유, 오늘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아주 해루질하기 좋은 날씨인데요. 네네네. 여기 뭐 바지락이나 뭐 동죽 같은 건 없어요? 바지락 나와요? 많이 잡으세요. 아, 이렇게 뭘 잡으시는 분들이 많네요. 젤젤한 굴도 있고요. 네, 바지락도 있고, 네, 이렇게 지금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저쪽에는 이렇게 섬으로 되어 있는데 거기까지 건너가셨네요. 갯벌을 따라서 건너가셨네요. 네, 자, 자, 이렇게 섬의 풍경입니다. 네, 저기는 배들도 이렇게 많고요. 저기 앞에 보이는 게 무의도, 앞에 보이는 게 무의도 섬이고요. 여기에 이제 다리가 무의대교, 다리가 무의대교입니다. 무의대교고, 여기 지금 여기 섬이 조그만 이렇게 섬이 있는 게 이게 섬이 잠진도 섬이고요. 저쪽에 큰 섬은 이제 영종도 섬입니다. 영종도 섬. 네. 자, 이렇게 해서 잠진도에서 잠진항, 여기가 잠진항이고요. 잠진도에서 무의도까지 배 타고 5분 정도 건너갔거든요. 근데 지금은 저 위에 저렇게 무의대교가 놓여져 가지고 24시간 언제든지 갈 수 있는 곳입니다. 네, 그래서 무의도가 요즘에 아주 뜨는 섬이라고 하죠. 네, 자, 저기는 애들이 배가 또 고기잡이 나가네요. 네, 이렇게 해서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가 나올까요? 네, 자, 소라가 나올까요? 아니면 전복이 나올까요? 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라 새끼. 네, 아, 이것도 저기 삶아 놓으면은 된장국 기름, 네, 또 된장국 기름 맛있는데, 어우, 많이 잡으셨네. 크네, 씨알이. 어우, 네네, 아유, 씨알이 크네요. <laughs> 아, 그렇게 꽃갱이로 그렇게 해서 중간에 빼는구나. 아, 이거 아주 선수시네. <laughs> 선수시네. 많이 잡으세요. 네. 아이고, 이렇게, 예, 소라 새끼 같은 걸 잡으셨네. 소라 새끼. 네. 자, 소라 새끼 같은 거 잡으셨는데. 바지락이 좀 있어요? 바지락? 아, 바지락이네. 오, 예, 바지락이네요. 아, 굴레 씨알이? 오, 바지락 있구나, 이게. 아, 네, 바지락도 있고, 소라 새끼도 있고. 네, 자, 섬의 풍경입니다. 아, 저기는 어떻게 건너갔을까요? 자, 장화를 신고 갔을까요? 저기까지 어떻게 가셨나 모르겠네. 저기도 가셔가지고, 뭘 많이 잡으시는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저쪽에는 지금 인천공항에 가는 비행기도 날아가네요. 자, 착륙하는 비행기. 네, 보이죠? 착륙하는 비행기가 지금 착륙하고 있습니다. 네, 인천공항에. 네, 자, 인천공항에 착륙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잠진도 해변의 갯벌의 풍경입니다. 네, 자, 잠진도 갯벌의 풍경. 네, 자, 오늘 아주 파도가 없고 아주 잔잔하네요. 그리고 날씨가 굉장히 북합니다. 네, 자, 이렇게 설 명절 연휴가 오늘부터 시작이 됩니다. 네, 설명절 연휴가 오늘 시작되는데요. 네, 설명절 명절들 오고 가는, 네, 고향길 안전운행하시고요. 네, 가족과 함께 웃음꽃 넘치는 그런 행복한 설명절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와, 낙지 잡으셨네. 와, 낙지가 4마리. 오, 대단하시네요. 낙지 잡는 도구. 아이고, 예. 바지락. 어우, 예. 오, 예. 많이 잡으셨네요. 야, 바지락. 오, 예. 야, 아주 싱싱하네, 바지락이. 네. 야, 해감해가지고 바지락 칼국수 끓여 먹으면 아주 기가 막히겠습니다. 네. 굴이 아주 토종굴. 아리, 아이고.
따가지고
토종굴이네, 토종굴. 어우, 많이 잡으네, 토종굴. 네. 아이고, 갯벌에서 잡은 토종굴. 아이고, 어머니 아주 잘 까시네. 아이고, 예. 자, 토종굴입니다, 이거. 아주 맛있는 토종굴. 네. 아, 예. 아주 맛있겠습니다. 네. 아, <laughs> 와. 예, 아, 좋습니다. 네. 야, 알이 아주 꽉 찼네요. 야. <laughs> 아이고, 아주 굴이 아주 제대로. 와우. 예. 네네, 맞네요. 어우, 예. 아이고. 야, 진짜 알이 아주 자라도 수율이 아주 거의 100% 꽉 찼네요. 네. 어우, 잘 까시네. 네. 자, 차박 캠핑장. 이렇게 용품도 많이 팔고, 장작도 많이 팔고, 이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차박 캠핑장입니다. 차박으로 캠핑할 수 있는 곳입니다. 네. 자.